긴급 속보를 전합니다. 스티븐 비건이 긴급 러시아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누구든지 이 미 국무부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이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국무부를 찍어 가지고 여기 보면 제일 오른쪽에 메뉴가 쭉 나오는데 제일 오른쪽에 프레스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프레스에 들어가면 프레스 릴리즈가 나오는데 거기 관심 있으신 분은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가 보시는 게 좋습니다. 들어가 보면은 Special Representative Biegun Travel to Russia 해가지고 어, 특별 대표 비건이 러시아를 여행한다, 방문한다, 이렇게, 이런 거죠. 그래가지고 요 밑에 쭉 자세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를 가보, 여기에 지금 바로 발표된 거라서, 어, 저기 발표된 지 시간은 조금 됐지만은 어제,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에 해당됩니다. 사실은 우리나라 시간, 저, 그쪽 시간은, 그쪽은 지금 밤이니까요. 그 시간이 거꾸로 되다 보면은 이거 뒤지다 보면 잠을 못 잡니다. 주로 열두 시, 우리나라 시간으로 열두 시 좀 넘어가기부터 이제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새벽 한두 시, 세 시, 네 시까지 그냥 굴뚝 넘어갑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아까 요, 요 부분 내용이 이렇게 짧습니다. 프레스 릴리즈가 어떤 내용이냐면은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대북정책특별대표가 러시아 관, 관리들과 만나 최종적이고 완벽하게 검증된 북한의 비핵화를 진전시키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십칠 일에서 십팔 일, 우리나라 시간은 오늘, 그러니까 오늘 밤에 이제 또 새로운 뉴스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스티븐 비건이 러시아에 가서 무슨 일을 했는지 오늘 밤 열두 시 넘어가면서 또 뉴스가 쏟아지기 시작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밤 열두 시를 넘기면서 구글에 외신들을 쭉 뒤집으면 막 나옵니다. 쏟아집니다. 그게 이제 또 한국 뉴스가 받아오는 거는 그게 뉴스가 뜨고 이제 한국 뉴스 기자들도 번역을 해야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 화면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한국 기자들보다 조금 더 느립니다. 그런데 발견을 좀 더 빨리 하면은 더 빨리 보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발견해내는데 이 십칠, 십팔 일 미국 시간으로 이렇게 방문할 거를 십육 일 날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긴급히 결정됐다는 이야기죠. 급하게 가는 겁니다. 왜 급하게 가는지 아시죠? 왜 긴급히 스티븐 비건이 러시아로 날아가는지 아십니까? 전부 다 아실 겁니다. 제 방송을 충실하게 보신 분들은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새벽에 제가 러시아와 북한의 만남에 대해서 브리핑을 했지 않습니까? 그거는 다른 자료는 안 보시더라도 이 자료는 꼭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심층 분석을 했는데요. 이 사실 푸틴은 쓰레기입니다. 인간 쓰레기입니다. 아주 쓰레기입니다. 그냥 쓰레기가 아니고 말종 쓰레기입니다. 이 말종 쓰레기가 어떤 짓을 주로 하는지, 어떤 데서 이익을 남기는지를 살펴보면, 예를 들어서 그 우리가 김정은이가 왜 이렇게 트럼프 올해 안으로 결단해라, 문재인 수석 대변인 오지랖 넓은 집 그만해라 이렇게 큰 소리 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댈 수 있는 데는 러시아입니다. 이 러시아 푸틴이 어떤 새끼, 어떤 쓰레기냐 하면은 세계의 악마 바사르 알 아사드 같은 자기 국민을 삼십만 명을 총으로 쏴 죽인 놈입니다. 이런 놈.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 니콜라스 마두로 지금 벌써 스물일곱 명 죽었습니다. 스물여섯 명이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김, 저기 국제 독재자, 악명 높은 독재자 이 위, 일 위는 김정은이고요. 이 위 수단의 오마르 알 바시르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지원하는데 왜 러시아 푸틴이 이런 사람들을, 이런 독재자들을 지원하냐면은 이런 독재자 지원하는 데는 돈이 안 들어요. 즉 독재자들이 활동할 수 있게 무대를 깔아주고 유엔 같은 데 가서 거부권 한번 행사해주고, 러시아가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의 상임이사국으로 거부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엔군을 파견하려고 해도 거부권 행사해버리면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세계의 말종들, 쓰레기들을 가장 돈 안 드는 경비로 지원해가지고 그 나라에 있는 국부, 금광이나 다이아몬드 광, 그 다음에 항구, 돈이 될 만한 거 다 처먹어버립니다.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석유 이런 걸 다 자기 민간기업들, 포장된 민간기업들 보내서 다 먹어버립니다. 이런 쓰레기가 지금 김정은을 만나도록 돼, 있었, 돼 있었는데 푸틴은 돈만 되면 다 합니다. 완전 마피아 같죠. 깡패 두목. 조폭 같은 짓을 하는데 리비아를 내전 위기로 몰고 가는 반군 수장 칼리프 하프타르, 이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 심지어는 자기 자신들도 테러 단체로 지정한 탈레반 수장도 평화협상을, 평화협상이라는 명목으로 모스크바에 막 불러댑니다. 평화라는 단어가 주로 이런 쓰레기들이 쓰는 단어입니다. 이런 쓰레기들은 사람을 삼십만 명, 사십만 명 쏴 죽이는 그런 사람들도 불러다가 평화라는 명목으로 다 대하고 뒷거래 다 합니다. 푸틴 재산이 그래서 세계 일 위입니다. 분쟁 국가일수록 눈먼 이권은 많습니다. 금광, 다이아몬드광, 석유, 이거 푸틴이 그냥 꿀꿀 묶어버리고 심지어는 자기 개인 재산으로 챙겨버립니다. 이런 쓰레기가 크림반도도 꿀꺽 삼켜버렸죠. 하여튼 기가 찹니다. 그래 크림반도 제재하니까, 제재, 국제사회에서 제재 들어가니까 까불레 가스 잠근다 하고 유럽의 가스를, 가스관을, 밸브를 푸틴이 가지고 있잖아요. 언제라도 잠가버릴 수가 있잖아요. 이런 깡패 같은 짓을 하면서 우리는, 우리 정광용 티비하고 구독자들은, 구독자님들은 이미 사월 이일 날 예측 방송을 했더니 사월 삼일 날 러시아 정부에서 발표가 나왔어요. 푸틴이 김정은, 김정은을 만난다. 정상회담, 하, 저기 러시아와 북한의 정상회담을 하겠다. 이런 발표가 사월 삼일 나왔어요. 우리 방송 예, 그렇게 할 것이라는 예측 방송은 사월 이일 날 나갔고요.
이런 사이에서 자 보십시다. 이걸 자세히 보면은 이도훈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이 러시아로 간 날짜가 삼월 십팔 일, 김정은의 최측근 김창선이가 러시아로 건너간 게 삼월 십구 일, 사월 삼 일 발표, 사월 이 일 날 예측방송. 이거 보고 우리가 다 짐작을 했죠. 미국은 더 많이 알고 있었겠죠. 더 잘 알고 있었겠죠. 저희들보다. 이 미국이 더 잘 알고 있는데도 지금까지 쭉 분석을 해왔을 겁니다, 아마. 그래가지고 우리 시간으로 오늘, 그러니까 십칠 일, 미국 시간은 십칠 일이니까 오늘 밤 열두 시부터 뉴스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스티븐 비건이 지금 러시아로 나, 만, 날아가서 푸틴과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에프에프브이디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 fully, 완전, 완벽하고 파이널, 최종적이고 verified, 검증된 denuclearization을 에프에프브이디를 하겠다고 러시아를 설득하러 갔습니다. 기-, 푸틴 생각 한번 들어봅시다. 생각해 봅시다. 푸틴 머릿속에 한번 들어봅시다. 김정은이 막다른 길에 몰려서니 돈이 되겠구나. 푸틴은 이 독재자들한테, 독재자들이 막다른 길에 몰릴 때 가서 이권을 다 차지해오는 놈 아닙니까? 그러니까 돈이 되는 일이 생겼는데, 그러다가 남한에 이돈, 이도훈이 도왔어요. 남한 정부에서도 뭔가 돈 되는 오파를 했거나 하면 나중에 다 드러납니다. 북한 김정은한테는 외교 지원 좀 해주고 석유, 식량 이런 거 조금 주고, 그 대신 금광, 북한에 금광이 있습니다. 금광 지하자원 다, 다 처먹으면 되고, 남한은 돈이 풍부하니까 돈 달라 그러면 되겠는데, 엥? 미국이 오는구나? 스티븐 비건이 갑자기 왜 날라와 불편하게? 그래서 스티븐 비건이 지금 급히 날아갔습니다. 스-, 스티븐 비건급이 날아갈 때 스케줄 없이, 사전 약속 없이 날아가지 않습니다. 분명히 만나기로 한 약속이 있습니다. 누구를 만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푸틴까지도 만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김정은이 사면초가에 처해져 있죠. 김정은 사면초가에서 트럼프 올해 안으로 결단해라, 문재인 수석 대비는 오, 오지랖 넓은 집 그만해라 하는 데는 자기 자신이 굶어 죽더라도 개발해야 될 무엇이 있고 올 연말까지 시간을 벌어서 해야 될 일이 있고, 그게 뭔지는 우리 다 알죠. 에스엘비엠과 에스엘비엠 발사 가능한 잠수함, 기타 등등 자기가 올해 연말까지 개발 완료해서 내년 일월 달부터 협상력을 높이려고 지금 잔뜩 계획하고 있으면서 아쉬운 부분은 푸틴을 만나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푸틴 만나서 해결을 돼버리면 이게 또 미국 입장에서는 곤란하잖아요. 에프에프브이디가 물 건너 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스티븐 비건이 러시아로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니들 생각하는, 생각대로 하도록 우리 미국이 너희들 그냥 내버려 둘까 하고 지금 날아가는 겁니다. 지금 스티븐 비건이 러시아로 간 것은 굉장히 큰 뉴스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걸 축소해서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건 굉장한 뉴스입니다. 러시아 숨통을 꽉 졸라가지고 미국한테 더 지원을 못하도록 막아버리면, 아, 북한, 북한을 더 지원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리면 김정은이는 숨막혀 죽습니다.
즉 미국이 행동에 나섰다 하는 기쁜 소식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건 굉장한 뉴스고요. 이 뉴스가 지금 뉴스를 발견해서 속보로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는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